바로 가봅시다. 우미가리. 뭐야? 목표 학교로 가기. 네? 무인도인데요? 이건 뭐죠? 돈이 없대. 현실에서도 없는데 씨.
난 돈이 없어.
배타기. 잡은 물고기를 초록색 칸 안에 넣어 판매하십시오. 틀 안에 넣지 않으면 사라진대요. 그냥 작살로 잡는 거야. 아 뭐야, 낚싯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작살로 잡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코앞에서 잡을 수 있는 애부터 잡자. 어어. 요쯤을 노리면서 <clears throat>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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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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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그렇지. 아 좋다. 보고다. 팔러 왔어요. 좀 가져왔어? 보여줘봐. 오케이, 백오십 원. 삼백 원 벌었습니다.
난 돈이 없어.
와씨, 돈이 많이 되네.
정말 많이 없어.
이건 얼마야? 오! 어, 야, 돈 사라지는 거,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돈 벌어. 오케이. 야, 하나당, 어, 뭐야? 저거 뭐야? 나중엔 저런 것도 잡는 건가 봐. 내가 잡혀 먹히겠는데? 깊숙한 데로 가면 갈수록 뭔가 거대한 녀석들을 잡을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오케이, 일단 정박해봐. 오케이. 오, 쟤 좀 크다? 참치인가? 오, 참치다! 맞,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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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어, 야, 왜 이렇게 커? 야, 야, 너무 징그러워! 잠깐만. 이건 못 참지? 그렇지. 아이! 팔아, 팔아, 팔아. 얼마일까? 궁금하다. 오, 천 원! 그러면 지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잖아. 연료 용량을 늘릴까? 아, 속도 늘리자, 속도. 속도가 지금 너무 느려요. 예? 좋습니다. 어, 뭐야? 어, 저기까지 한번 가보고 싶은데 내가 봤을 때는 연료 용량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죠. 뭐야? 어, 사람 있어! 누구세요? 나랑 같은 학생인가 본데? 나는 반드시 그 섬에 가야 해. 어디? 내가 읽던데? 부탁이야. 나를 섬까지 데려다 줄래? 너 좀 불안하다 너. 겁나 수상해 보이는데? 너가 행운을 부르는 사람이길 바랄게. 거기 위험하다. 근데 <laughs> 그렇게 앉아있으면? 잠깐만, 꼈어. 야, 야, 어떻게 가냐? 야, 미안하다. 야, 연료가 안 될 것 같은데? 내려줄래? 어, 잠깐만, 뭐가 이상한데? 안 가지는데요? 이거 사람 한 명 더 탔다고 이렇게 느려진 거야, 이거? 아니, 너 몇 킬로야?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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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잡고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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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떨어졌니? 뭐야, 지도야? 어?
어, 저기 뭐가 있나 보다. 아니 뭐야, 어디 갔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나 못 구해준다? 어, 잠깐만. 아씨. 어, 야, 야, 저기 있다. 근데 저거는 뭐냐 대체? 와, 잠깐만, 너무 징그러워, 야! 이 자식! 사람 소리를 내는데? 으, 이랬는데? 근데 이게 체력이 나온 거 보니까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애가 아니고 여러 번 때려야 되나 본데? 잠깐만, 나 갈 수 있지? 어? 잠깐만. 예?
태초마을이야.
아, 초기화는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아, 나 초기화 된 줄 알았잖아. 아, 놀래라. 아휴. 아, 뭐야, 그럼 뭐 이렇게 무서워할 필요가 없네. 어, 뭐야? 아, 망가진 거야, 저거? 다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기 한번 가봅시다. 저기, 저기 내가 핑 찍은데. 오케이. 일단 여기 먼저 가볼게요. 어, 여기 보물상자 먼저. 아, 여기도 주유소가 있네. 저기도 열어야 되나 보다. 뭐 수상하냐? 어, 이거 피투성이야. 어? 잠깐만. 어? 움직인다. 이거 움직이나 본데? 저거다. 아! 까비. 아, 저 위에 있었구나. 오케이. 뭐지? 안 버려지는데? 이거 안 버려져요? 레이더 사용 가능? 아, 여기 있다. 아, 저런 거를 알려주는 건가? 아씨. 기다려봐. 이쪽 라인에 주유소가 하나 더 있거든요? 갈 수 있으려나 근데? 가는 길에 물고기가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네. 어? 어, 나 진짜 겁나 무서워. 잠깐만. 아, 나 살짝 그 심해 공포증 있단 말이야. 나 저런 애들 보면 무서워. 어? 좀 다르다? 뭐야? 교복을 입은... 예? 아, 설마 학교를 가라고 했는데 이 물고기들이 혹시 학생인 거 아니야? 아, 개 소름 돋네. 아, 잠깐만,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아, 제발. 아, 저긴 오른쪽인가 본데? 제발! 아!
뭐야? 어, 여기 갈 수 있다. 계세요? 어, 여기도 물고기가. 야, 여기 학생들이다. 나 학교 왔는데 나? 여기가 아닌가? 예? 아, 잠깐 너무 소름 돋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가기 싫어. 아, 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아! 이거 살짝 그 웹툰 중에 조의 영역인가? 그런 느낌 아니야? 막 사람이 물고기로 변한? 어, 자동문이야? 어? 누구 계신다. 실례합니다. 어? <laughs> 나는 환생했어. 신은 나를 버리지 않았어. 우리 반에는 나를 괴롭히는 애들이 있었어. 나는 항상 어항에서 그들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알고 있었지. 얘가 금붕어였나 본데? 내 앞에 있는 책상들 보이지? 그걸 내게 가져다 줄래? 갖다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어쩌겠어. 하라는데. 밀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 가져오라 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안 돼. 클릭도 안 되고 뭐. 뭐지? 아, 잠깐만. 혹시 물고기를 잡아와야 되는 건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렇게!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얘네가 자기 괴롭힌 애들인가 보다. 오케이. 다음은 모자랑 안경이랑 머리에 꽃 달고 있나 본데? 됐다. 이제 나머지 하나 꽃. 나머지 한 마리가 안 보여. 이 꽃 달고 있는 애가 진짜 없는데? 아, 저기 있네. 아, 뭐야. 설마 배 타고 가야 되나? 아, 나 연료 없는데? 아, 어디로 돌아가지? 아, 씨. 아, 너무 멀어요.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도착하겠다, 이거. 아, 오케이. 휴, 정박해. 그래, 여기까지 올 줄은 왔구나. 뭔 소리야, 이게? 어, 뭐 너무 빨라. 오케이, 하지만 잡아버렸죠? 가져왔습니다. 어우, 쌩고생했네. 오케이.
아우, 너무 그런 포즈 짓지 마세요. 진짜 화나니까. 흠, 뭔가 이상하네. 이 사람들 원래 괴롭힘 당하던 애들이 아닌가? 잠깐, 누구, 누구지? 아, 맞다. 내가 기억력이 금붕어 수준이라서. 어쨌든 뭐 약한 자는 강한 자에게 잡아먹히는 거지, 맞지? 내가 수조 속 친구들을 먹어치운 것처럼 말이야. 그럼 이만. 탈모가 잔뜩 오셨. 먹는 거야? 어, 먹방 야무지게 하시네. 쇼핑몰로 가기. 먹방 즐기시고 저는 갈게요. 지금 일단은 여기를 가야 되는 거잖아. 이거 어떻게 끄지 이제? 와, 구백 미터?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레이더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나? 아, 연료 용량! 아, 늘릴 수 있다! 그럼 돈을 더 모아야 되는데 이 근처에 어떻게 물고기가 하나도 없냐? 아씨, 어, 왜? 아, 좀 먼데. 아, 이거 안 되네. 아, 뭐야. 너무 멀어요. 그냥 미리 여기다 모아놓자. 그래, 가는 길에 여기서 가져가자. 빠른 이동하면 돼. 되지 않을까? 어, 아, 여기서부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얘네부터 팔아보자. 얼마 안 하네? 팔천 원. 그래도 업그레이드 되겠다? 칠천 원. 아, 짱 멀다. 팔백구십 미터? 절대 안 되고. 여기로 오니까 좀 밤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안 될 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고 가보는 수밖에 없어. 아, 얼마나 먼 거야? 아슬아슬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야! 뭐야 저게! 어디 갔어? 아, 설마 나 쫓아오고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된다. 아, 아 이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와야 되네. 아, 반가워요. 와우. 얼마예요? 칠천칠백 원! 되지 않나? 칠천 원이잖아. 그렇지. 다음 만 이천 원이야? 이제 가자. 어, 가야지. 쇼핑몰로.
야, 볼까? 또 나타나지 않을까? 이거 어떠한 지점에 가면 나타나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가는 길에는 물고기가 하나도 없나봐. 어, 안 되냐 이거 혹시? <laughs> 아, 이거 안 될 수가 없는데? 부족한데요? 어, 쉣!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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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게 데모라서 어차피 원래 못 가는 거였네. 어, <laughs> 씨. 아, 눈 좀 그렇게 뜨지 마. 너무 징그럽잖아. 칠라스아트는 이 기괴한 거를 진짜 잘 만든단 말이야. 뭐 아무튼 <laughs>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laughs> 어우, 징그러워. 나 그거 해보고 싶은데, 아까 그 걔 잡아보고 싶은데. 아예 걔만 노릴까? 그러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렇게 멀리 돌아다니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다. 나왔다! 와봐! 마지막이다! 이 자식아! 가까이 가볼까? 이미 좀 썩어 있는데? 어, 뭐가 안 잡히는데? 뭐야? 끝이야? 이게 끝이에요? 아니, 이거 뭐 먹지도 못하겠네 이거. 야, 이빨 너무 징그럽다. 아. 어? 뭐야? 어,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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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정박해, 정박해! 정박! 나이스! 얼마예요, 아저씨 이거? 어, 겁나 커! 와! 어? 뭐야? 나 뭐 얻은 거야? 얼마예요? 음, 그게 혹시 정말로 그걸 끌어올렸구나. 아저씨 닮았어요. 거대 참치 만원! 와. 아, 좀 근데 뭔가 팔리는 게 되게 <laughs> 허무하다. 되게 힘들게 잡았는데. 아, 아쉽네.